넌 뭐야?
난 리모컨.
너 리모컨?
어.
음. 나는 키보드야.
키보드 쳐봐. 아, 이건 일단 키보드는 아닌데 눌리는 <laughs> 소리가 안 나고 키보드 소리만 나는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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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음. 리모컨이면 전원 버튼 빼고 다른 거 눌러봐.
응.
<laughs> 야, 잠깐만. 아, 오케이.
음, 바닥에 탁탁 쳐봐.
아이.
너무 작은데 물건이? <laughs> 어? 물건이 너무 작아. 이게 뭐지?
응?
오케이.
버튼을 손톱으로 쫙 긁어봐. 긁어보라니까?
긁, 긁은 거야.
누르지 말고.
버튼이 많잖아.
그러니까 에이에스엠알처럼 이렇게 싹 긁는 거.
아, 이거?
이, 아니, 이렇게 긁는 거. 이렇게. 오케이.
에이에스엠알 언니도 탁탁탁탁 쳐봐. 키보드 치지 말고 뒷면에.
뒷면?
어. <laughs> 어? 어.
너 떨어뜨려봐. <laughs> 야, 잠깐만. 아, 오케이, 오케이.
뭐지? 키보드 건전지 빼봐.
키보드 건전지?
어.
이거 건전지를 뺄 수가 없어. 나사가 필요한데?
아, 그래?
응.
오케이. 그러면
응.
이렇게 해봐, 언니.
뭐?
긁어봐, 언니도.
키보드?
어. 어? 오케이.
오케이.
어, 언니 마지막 질문.
어, 쓰다듬어봐. 소리 나게.
우리 둘 다 참인 거 아니야?
오케이.
나는 정답.
어.
키보드 맞는 거 같아.
넌 키보드 맞는 것 같아?
어.
넌 마우스가 아니야. 아니, 리모컨이 아니야.
그럼 뭔 거 같아?
마우스.
음. 땡! 나는 저울이야.
계산기야.
우와! 미쳤다. 이건 알 수가 없다. 나 이, 우리 집에 이런 건전지 있는지도 몰랐어.
성공!